인권 운운하며 특검을 감사해야 한다는 나경원에게 박균택이 따져 묻습니다. 너는 윤석열 때는 왜 조용했냐고요.
한 공무원이 강압수사에 의해서 억울한 죽음을 당하지는 않았는지, 민중기 특검이 잘못이 없다라면 이 부분에 대해서 반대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합니다. 특검은 국정감사의 대상이 아니다. 그러나 수사 절차의 위법 부분은 검증과 감사의 대상이 될 수 있다고 봅니다.
특검이 국정감사 대상이라는 말은 평생 처음 들어봅니다. 윤석열 정권 시절에 수많은 피의자가 살을 하고 인권 침해한다는 비판을 받았지만 그때는 침묵으로 일관하던 분들이 왜 지금 와서 갑자기 인권론자들이 되셨습니까? 연어 파티, 술 파티를 벌일 때 옹호하는 데 앞장서던 분들이 왜 갑자기 인권 타령을 하시는 겁니까? 살 사건 안타깝습니다. 명복을 빌어야 할 일이지 이렇게 정쟁으로 이용해서는 안 되겠죠. 이런 사건이라고 했습니까? 윤석열 검찰, 윤석열 정권에서 그 많은 사람이 죽어갈 때 왜 아무 말도 안 했습니까? 국힘 의원들이 아무 말 안 했어요. 양심이 있는 분들입니까?
박균택이 잘했다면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.